안녕하십니까. 초중급 실전 포인트 레슨 시간입니다. 아, 초중급자들의 실전 어, 바둑을 통해서 핵심을, 어, 핵심 포인트를 짚어가면서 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초중급자 바둑에 간혹 등장하는 형태이긴 한데, 어, 흑이 이곳을 이렇게 에, 오선으로 벌렸습니다. 자, 이런 수에 대해서 어, 당황을 해서 뭔가 다음을 정확히 짚지 못하면 한순간에 흑에게 에, 주도권이 넘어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오선을 두면 백은 어떻게 처리하는 것이 좋을까요? 자, 기본적으로 어, 기본 상식 하나 아, 말씀을 드리면, 어, 바둑, 어, 바둑을 둘 때 돌이 안정을 취한다라고 할 때, 특히 변에서 돌이 안정한다 라고 할 때 중요한 거는 두 칸 벌리기입니다. 변에서 에, 삼선 두 칸 벌림을 만들면 공격이 잘 안 됩니다. 공격을 쉽게 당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흑이 이렇게 뭔가 호기롭게 오선을 뒀지만 우변에서 두 칸을 벌려버리면 공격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그럼 어떻게 되는 것이 좋은 수냐? 바로 그냥 쳐들어가는 것이 좋은 수입니다. 자, 계속해서 이렇게 공격을 해오면 두 칸을 벌리면 됩니다. 두 칸을 벌리면 공격당할 이유가 별로 없어요. 안정이 된 형태입니다. 자, 그렇다고 이쪽으로 와도 역시 두 칸을 벌리면 됩니다. 아, 두 칸을 벌리면 돌이 안정이 돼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어, 두려워할 것, 두려워할 것 없이 이렇게 삼선으로 쳐들어가면 어, 상하로 양쪽으로 두 칸 벌릴 수 있는 여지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백이 어, 전혀 어렵지 않게 수습을 할 수 있다. 결론적으로 어, 흑의 입장에서 뭔가 예, 의욕적으로 둔 이 오선의 이 한 점이 별 위력을 발휘하지 못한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실전에서는 그곳을 두질 않고 예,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이제 걸쳤는데 에, 이 수가 별로 에, 좋은 수가 아닙니다. 자, 이 수의 의도는 이렇게 에, 이렇게 받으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예, 받아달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붙여 뻗고 이렇게 내려설 때 그때 예, 약점을 파고들어서 안정을 취하겠다, 이런 의도거든요. 음, 뭐 이렇게 둘 수 있으면 백도 뭔가 그럴싸한 모양을 만들었기 때문에 예, 둘 수는 있는데요.
자, 흑이 길을 받지 않고 바짝 협공을 해버리니까 아, 이게 백이 좀 답답한 어, 모양이 되고 말았습니다. 계속해서 예, 한 칸을 띄고 음, 날일자로 받았는데요. 예, 공격하는 입장에서는 날일자보다는 한 칸이 더 좋은 수입니다. 한 칸이 날일자를 받았는데 계속해서 붙여서 어, 이쪽으로 또 뻗었어요. 어, 뻗었는데 보통은 이렇게 뻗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뻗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내려서는 어, 진행이 될 텐데, 이렇게 돼도 지금 백의 입장에서는 별로 예, 낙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 두 점이 흑의 백에 벌릴 곳을 막고 있기 때문에 별로 예, 득이 예, 낙이 없네요. 아무튼 실전은 이제 젖히고 내려섰는데 이제 계속 이제 막아가니까 역시 예, 백의 입장에서는 에, 뭔가 길을 굳혀주고 여전히 못 살았기 때문에 이후에 붙여서 에, 뻗었는데 흑이 내려서니까 이거는 나중에 치명적 약점, 예, 치중하는 약점이 남아있죠. 이렇게 되면 이제 집이 없으니까 백 전체가 미생으로 몰릴 여지가 아, 있습니다. 아, 뿐만 아니라 중요한 것은 흑이 이렇게 이제 이 세 개의 돌을 추가함으로 해서 어, 우변이 모두 흑집으로 굳어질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거예요. 이게 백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만족스러운 아, 그런 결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과적으로 아무튼 아, 이쪽에 이제 걸친 수가 아, 협공을 유발해서 예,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없었다. 예, 단순하게 예, 이쪽으로 이렇게 쳐들어갔으면, 음, 과감하게 쳐들어갔으면 아, 상하로 양쪽으로 두 칸 벌릴 수 있는 여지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백이 아, 전혀 어려움 없이 안정을 취할 수 있었다 아, 라고 말씀드릴 수가 아, 있겠습니다. 자, 음, 포석 단계에서 어, 삼선에서 두 칸 벌리기는 안정의 가장 기본이 된다는 거, 이거 꼭 기억을 하시고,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